안녕하세요, 카푸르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의 창작품을 준비해봤습니다. 보다시피 미니 WALL-E와 미니 EVE를 만들었습니다. 일단 WALL-E부터 보시면 해외 창작 복원품으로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까지 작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EVE는 저의 창작품입니다. 얼굴부터 몸의 형태까지 원작 만화 영화에서 보여줬던 EVE의 생김새 그대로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럼 더 상세한 리뷰를 보시죠. 먼저 부속품 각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EVE의 부속품인 플라즈마 캐논입니다. 여기 탈착하는 부분에는 클리어 부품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떠다니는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WALL-E의 부속품으로는 WALL-E가 발견하고 낡은 신발에 넣어둔 식물입니다. 영화에서 중요했던 아이템이었죠. WALL-E의 가동률을 보시면 얼굴은 위쪽으로 쭉 들 수 있고 목도 삼백육십 도로 잘 돌아갑니다. 어깨 가동은 위아래로 이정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손목은 삼백육십 도로 잘 돌아갑니다. WALL-E의 다리는 체인이 달린 바퀴로 되어 있는데 굴러가지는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이런 부품들만으로 바퀴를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WALL-E의 가장 큰 능력이 쓰레기 압축인데 워낙 작게 만들다 보니까 앞에 뚜껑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EVE의 디테일한 모습을 위해 줌인! 넌 저리가 있어. EVE는 첨단 기술이 탑재된 탐사형 로봇이라서 이런 식으로 팔이 둥둥 떠 있어요. 클리어 부품을 사용해서 이렇게 어깨 가동이 됩니다. 팔을 쭉 뻗은 형태도 가능합니다. 목은 좌우로 삼백육십 도 잘 돌아갑니다.
그리고 좌우로만 얼굴을 까딱까딱 할 수 있습니다. EVE의 얼굴을 만들면서 경사가 완만한 사선으로 되어 있는 옆모습을 표현했고, 뒤에서 봤을 때와 앞에서 봤을 때 찐빵 모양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. 제일 심혈을 기울인 곳은 얼굴, 눈과 스크린 부분으로 제일 신경을 써서 만들었습니다. 작중에서 EVE가 식물을 몸속 보관함에 넣었을 때 동그란 식물 문양 불빛이 들어오는데 프린트된 부품을 사용해서 달아봤습니다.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봤을 때 더할 나위 없는 EVE다. 창작 레고 미니 이브들 중에서는 내가 제일 잘 만들었지 않았나. 음! 바로 EVE의 팔을 플라즈마 캐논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요렇게 달아주면 어거 다시 달아주면 짜자잔! 플라즈마 캐논을 전개한 EVE 완성! 영화의 한 장면을 표현해보면 이런 식으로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WALL-E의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레고 이브랑 WALL-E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레고 EVE 만들게 된 계기가 레고 WALL-E는 창작품들이 널려 있는데 레고 이브는 워낙에 만들기가 까다롭다 보니까 잘 만든 창작품이 큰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레고 미니 WALL-E 대비 크기가 비슷한 레고 미니 이브를 창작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참 만들고 싶은 건 많은데 작품 크기가 클수록 재료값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작게 만드는 걸지도. 이렇게 저희 레고 창작 이브와 해창 복원 WALL-E를 보면서 즐거우셨나요? 레고 창작 영상 외에도 다른 완구 영상도 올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